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신년이 밝았는데요. 또 이렇게 좋은 차를 제가 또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연초 1월 1일부터 지금 계속 고객님들이 계셔가지고 굉장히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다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에 정말 바쁜 하루, 행복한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또 아주 좋은 수입차 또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뒤에 보시는 차량입니다. 2016년식 BMW 520d M 에어로다이나믹입니다. 자, 이 차는 우리 고객님께서 좀 튜닝을 좀 해놓으셨어요. 안쪽에 그 ambient도 싸제로 달아 놓으셨고, 그 다음에 휠 타이어를 350만원치 했습니다. 350만원치 해놔가지고 아마 젊으신 분들, 그리고 예전에 이 수입차 로망이셨던 분들이 빠르게 선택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외부부터 한번 살펴보고 가격 공개 이따가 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됩니다. 정말 좋아요. 빠르게 선점해 주셔야 돼요. 제가 이 시스템을 좀 바꿔가고 있습니다. 좀 너무 올리자마자 차들이 빠르게 판매가 되다 보니까 이 구독자분들이 이제 문의가 왔을 때 아쉬운 상황이 굉장히 많이 발생돼요. 그래서 제가 시스템을 좀 바꿨으니까 이렇게 문의 주시면은 서운해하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에 차 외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520d M 에어로다이나믹입니다. 바꿔놨죠. 그릴도 바꿔놨고 이 엠블럼도 검정색으로 이렇게 바꿔놨어요. 밑에도 카본으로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근데 이쪽에 좀 까짐이 있더라고요. 요거는 뭐 카본이 까진 거라 어떻게 좀 복원을 하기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감안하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네트, 뭐 라이트 굉장히 깨끗하죠. 자, 왼쪽 라인 쭉 한번 볼게요. 쭉 보시면 문콕도 없이 정말 병적 관리 하셨어요. 병적 관리. 진짜 차를 너무 사랑하시는 분이셨어요. 차를 굉장히 사랑하시는 분이라서 이 자기 차 관리에 대해서는 진짜 끔찍했습니다. 너무 좋죠, 외판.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살아있죠. 타이어를 피렐리 타이어로 바꿔놨어요. 그리고 휠도 바꿔놨죠. 휠도 이렇게 색칠을 해놓으신 거예요. 싸제 휠을 사셔가지고 이 색칠을 해놓으셨어요. 검게. 자, M입니다. M 에어로다이나믹. 자, 뒤에도 볼게요. 뒤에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굉장히 비싼 타이어예요. 이거 굉장히 비싼 타이어고 타이어 마모 상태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휠 타이어, 휠 기스도 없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뒤쪽에 스포일러도 달아 놓으셨네요. 스포일러도 달아놨고 굉장히 이쁘죠? 정말 이쁩니다. D 520D 엠블럼도 바꿔 놓으셨고, 자, 오른쪽 라인입니다. 쭉 보시면 깨끗하죠? 정말 깨끗하고, 자, 오른쪽 뒤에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휠도 기스 없이, 진짜 기스 하나 없어요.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관리 잘 하셨고, 자, 마찬가지로 앞에도 많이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휠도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외관만 봐서도 이런 아기자기하게 뭐 그릴, 엠블럼, 휠, 뭐 타이어 이런 걸 좀 교체를 좀 해 놓으셨는데요. 어떠세요? 이렇게 외관 이쁘죠? 굉장히 이쁠 겁니다. 지금 어우, 이 차 마음에 드는데 이거 가격만 맞으면 사야겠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더 깜짝 놀랍니다. 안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도 사이드미러도 카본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자, 보십시오. 밑에 puddle 램프, 브라운 시트, 꼬냑 시트죠. 꼬냑 시트. 그리고 이 차는 시동 먼저 켜드릴게요. 자, 시동 켰습니다. 뭐가 보이시죠? ambient, 싸지 ambient 보이시죠? 이게 색깔이 바뀌면서 굉장히 이 무드 조명이 엄청 화려합니다. 이 야간에 타면은 진짜 드라이브 할 맛이 날 것 같아요. 자, 이쪽 하단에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전동 시트, 브라운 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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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시트입니다. 3시트. 좋습니다. 굉장히 좋죠. 자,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차 모양도 이렇게 같이 나옵니다. 차 모양도 같이 나오고, 밑으로 보면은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열선 이렇게 있죠. 열선 있고, 그리고 이 BMW 고질병 중에 하나가 이게 많이 사용하면 스타트 버튼도 그렇고 굉장히 까짐이 심해요. 근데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까짐이 없습니다. 까짐이 없어. 그리고 이 방향제도 BMW 정말 차를 사랑하셨던 분이에요. BMW 이렇게 해놓고, 아, ambient 색깔이 바뀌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자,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 혼자 타고 다니셨거든요. 혼자 타고 다녀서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자, 위쪽에 썬루프가 있죠. 썬루프. 이렇게 밀어야 되는구나. 아, 지금 굉장히 추운데 손이 좀 얼었어요. 자, 원터치로 이렇게 문이 이음 없이 잘 열리고요. 닫히는 것도 원터치로 가능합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밑에 보시면 전자기어봉, 오토 홀드, 전자 parking, view도 껐다 켰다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키도 하나 맞추셨어요. 굉장히 비싸게 맞췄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신형키죠, 신형키. 신형키로 이렇게 맞춰 놓으셨는데 차 이렇게 저한테 주실 때 조금 아쉬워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더 좋은 차를 구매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 차를 주시고 가셨는데, 아우, 너무 좋습니다. 저 하단 요 핸들 뒤쪽에 핸들 열선이 있어요. 핸들 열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전동으로 핸들도 작동 가능하고요. 다 작동 가능합니다. 자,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이렇게 limit 버튼 눌러서 이렇게 속도를 맞춰 가지고 세팅을 해 놓으면은 이렇게 갑니다. 저쪽 그 화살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거 보이시죠? 녹색으로. 이걸로 이제 limit을 걸어 가지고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연비도 굉장히 좋죠. 520D라서 디젤이라 연비도 굉장히 좋아서 마지막 내연기관으로 이렇게 구매하셔도 굉장히 좋은 차량일 것 같아요. 자, 스피커도 해놨어요. 이렇게 스피커 안에도 ambient 불이 들어오고요. 계속 바뀝니다. 무드 조명 색상이 이렇게 바뀌는데 굉장히 이뻐요. 진짜 차 자체가 너무 이쁩니다. 자, 키로수 94,835km입니다. 94,000km고요. 그리고 계기판에 이거 550D, M550D로 바꿔놨어요. 이걸 세팅해서 이거 진짜 좀 젊으신 분들은 아실 건데 굉장히 좋아하실 겁니다. 이거 하나 마크 하나 있는 것도 굉장히 이 차의 메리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자, 뒷자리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 썬팅도 틴팅으로 해놓으셨네. 안에가 안 보여요. 안에가 안 보입니다. 제 얼굴이 보이네요. 제 모습이 비춰지고 있는데, 자, 좋습니다. 자, 뒷자리에도 열선이 있고요. 이렇게 열선 두 개 다 작동 잘 되고, 마찬가지로 뒤에도 ambient 올라오고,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브라운 시트에다가 주름도 없고 숨 죽은 것도 없어 가지고 굉장히 딱 보시면은 아, 깨끗하다, 이 차 마음에 든다, 사야겠다, 이런 마음이 충분히 드실 겁니다. 이 차 빠르게 진짜 선점해 주셔야 돼요. 그 CLS 놓치신 분들 많으신데, 자, 이 차 꼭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자, 트렁크, 전동 트렁크죠. 전동 트렁크. 뒷 공간도 넓습니다. 충분히 있고, 그리고 이 자재들이 있어요. 순정 자재들이 이렇게 순정 부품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다 드리겠습니다. 순정 부품도 쓰실 분은 쓰셔야 되니까 이 차 밑에 그 하단 부위에 이런 걸 바꿔 놓으셨어요. 다 바꿔 놓으셔가지고 순정 부품까지 다 드리겠습니다. 보십시오. 이 버튼도 까지지도 않고 굉장히 좋습니다.
내려오는 것도 이음도 없이 작동 잘 되고. 자, 어떠십니까? 이렇게 저와 함께 520d 정말 가성비 좋고 살짝 튜닝도 돼서 이쁜 수입차 한번 보셨는데요. 자, 이쯤 돼서 가격 궁금하시죠? 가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CLS 놓치신 분들 BMW도 생각이 있으시다고 하면 꼭 선점하시기 바라겠고요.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이 차의 가격은요, 2,390만원입니다. 2,390만원. 빠르게 문의 주시고요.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6년식입니다. 16년식 BMW 520d M 에어로다이나믹입니다. 여러가지 이전 차주님께서 좀 튜닝을 해 놓으셨죠. 휠 타이어도 바꿔 놓으셨고, 그 다음에 실내에 무드등 ambient도 달려 있고요. 그리고 헤드업, 전동 트렁크, 크루즈 컨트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풀 오토 에어컨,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전자기어봉, 핸들 열선 등등 굉장히 편의 옵션이 많이 달린 9만 킬로 된 이 BMW 520d를 제가 2,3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개시켜 줄 분 있으면 영상도 공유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